월요일에 어, 첫 출정식을 청계광장에서 했잖아요.
네.
그때 저도 현장에 있었는데 우리 위원장님께서 무대에 오르시고 준비된 원고는 있었던 것 같아요.
네, 네, 네,
한 장 들고 오셨는데 그거 안 보시고 그때도 그냥 편하게 연설을 하셨어요.
네, 네,
잘하셨습니다. 브리핑을 그렇게 오랫동안 하셨기 때문에 아,
그래서 외우고 하신 것 같아요.
네.
그런 뭐, 뭐 좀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실력이 쌓이신 부분도. 네.
음, 아마 외워서 하라 그러면 좀 어려웠겠지만, 이제 제가 하고 싶은 말을
음흠.
아,
쉽게, 예, 잘 정리를 해서 말씀을 좀 짧게 드렸습니다.
네, 잘하셨습니다.
너무 잘하시던데 경청투어 전국 돌아 같이 가셨지 않습니까?
네.
예,
분위기 어땠어요?
어, 일단 이제 시장이나 이런 광장을 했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지지자분들이 와주셨고
네.
네.
굉장히 뜨거웠습니다. 어, 저는 이제 현장에 선거 유세를 가본 적이 처음이어서 이제 과거하고 비교할 수는 없, 없기는 한데, 어, 다른 지역에서도 많이 오시고요.
음흠. 음흠.
또 어르신들도 곱게 차려입고 오신 분들도 있어서 되게 좀 수줍어하시는 어르신들도 계셨고, 또 셋째 임신했다라고 피켓을 들고
네.
오, 네.
오셔가지고 사진도 같이 찍고, 예, 그래서 굉장히 어, 재미있고 즐거웠어요.
어.
그런데 음, 많은 분들이 좀 우라통 같은 걸
아.
어,
많이 얘기하셨어요.
음, 음,
빨리 내란 종식을 시켜라, 빨리 경제를 살려라, 이런 얘기 주로 많이 하셔서 음, 어려움을 좀 체감할 수 있었습니다.
음. 연, 영상에 잠깐 나왔는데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연단에 올라갔는데 신발 벗고 올라갔어요.
맞습니다. 네. 아, 그러셨죠?
양말만 신고.
네.
이게 딱 사소한 매너 같은데 저는 감동적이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냥 올라갈 수 있는 거거든요.
음. 자, 저기 나오네요. 자, 화면 다, 다시 한번 볼까요?
예, 한번 보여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소박한 연단 위에 겸손한 흰 양말.
깜짝 놀랐습니다.
네, 한 번 더 다시 보여주십시오.
예.
흰 양말.
아니, 저걸 또 클로즈업으로 잡으시다니요.
<laughs>
아니, 진짜
구멍난 양말 신었으면 큰일 날 뻔했네요.
네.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
구멍난 양말을 신으셨으면 더
예.
아니요.
화제가 됐죠.
예.
<laughs>
아,
어떻습니까?
네.
브리핑룸에서 사실은 마이크에다 말씀하신 건데 이제 정치 활동 또 선거 활동 하다 보니까 시장에서 사람들한테 막 소리 지르는 거잖아요.
네, 네.
좀 쉽지는 않을 것 같기도 하고요. 다를 것 같기도 하고.
음, 네. 힘들었어요.
아.
브리핑이 쉬웠어요.
아, 그렇습니까? 네.
<laughs> 네. 일단 마이크 없이 해야 되니까
음,
네.
굉장히 여기서는 그래도 마이크로 잡아서 좀 크게 들리는데 제 목소리가 안 들릴 정도로
어,
맞아요.
되게 막 이렇게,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많은 그, 어, 호응을 해주셔가지고 그, 그래도 이렇게 좀 조용히 말씀 들어주시고 그래서 굉장히 감사했습니다.
어.
네. 지난 몇 년 동안을 돌아보면 코로나십구 때 한 삼, 사 년 정말 힘들었지 않습니까?
네, 네,
어, 사느냐 죽느냐의 문제였고 우리 주변에 또 사랑하는 가족과 친지, 이웃들이 생명을 잃는 일도 있었고 그런 불안과 공포가 굉장히 컸었지 않습니까?
네. 그럼요. 네,
그래서 이제 코로나십구의 긴 터널을 빠져나오면 우리가 다시 우리의 소중한 일상을 되찾고 어, 사회적 거리두기도 끝나고 더욱 친밀하게 함께 더불어 행복한 시간이 올 거라고
음.
네, 네.
생각했는데 윤석열 검사 독재 정권이 들어섰던 거 아닙니까?
아니었어요.
그 삼 년의 세월이 코로나십구 못지않게 너무너무 그 이상으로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예. 힘들었습니다.
지난 윤석열 정권의 삼 년은 어떻게 정리할 수 있으세요?
음, 일단은 그 이제 뭐 외교, 경제, 사회, 의료나 교육 분야 이렇게 많은 부분에서 어, 후퇴를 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네.
이제 저는 이제 보건복지나 보건의료를 하는 입장이다 보니 이제 의대 증원 때문에 생긴 의료 대란 문제, 그걸로 인해서 이제 환자분들도 수술이 지연되거나 뭐
아.
맞아요. 네.
응급치료가 어려워졌던 그런 어려움이 있었고, 또 의료인들도 굉장히 마음의 상처를 많이 받았어요. 그러니까 국민들의 신뢰를 잃는 것들도 그랬고, 또 젊은 의사들이 귀중한 시간을 그냥 보낸 것도 그렇고, 또 국가적으로는 의료 인력 문제를 해결하려고 했던 게 의료 공백을 더 우려해야 되는 상황이어서 이제 그런 부분들이 제일 아쉬웠던 것 같아요.
맞습니다.
이제 그거 말고도 뭐 세수 감소로 인한 국가 재정 적자로 복지나 경제에 투자할 예산도 아마 없었을 것 같고요.
네.
외교도 우리는 실익이 중요한데 이제 자꾸 가치 외교를 한다라고 해서 좀 답답했고,
음.
음.
굉장히 여러 분야여서 여러 분야에서 이제 많이 많은 후퇴가 있었다. 그리고 국제적인 평가도 되게 그 순위가 낮아졌잖아요.
맞습니다.
그런 게 문제인 것 같아요.
네, 박지훈 변호사님, 그 의대 정원 증원 문제로 인한, 어, 비정상적인 상황이 계속 이어지고 있는 거 아니, 아닙니까?
네. 예. 맞습니다.
네.
지금까지 정리가 안 되고 있거든요.
네.
거의 뭐 감당을 못 하고 있어요, 정부에서. 그래서 지금 사실은 빨리 정부 들어서면 이 부분은 반드시 해결해야 되고요. 댓글 하나 소개해드리면 신경안정제라고 말씀하십니다.
네. 음.
우리 그래서
신경 안정제는 유시민 작가님
음.
보건복지부 장관 해주시면 안
아니신가요? <laughs>
<laughs>
될까요? 존재만으로 내란 신경안정제예요 라고 김박박 디라라님이 말씀 주셨네요.
음. 아, 참. 그 보건복지부 장관 얘기가 나왔으니까 과거 정권에서 보건복지부 장관 제안을 받았는데 고사를 했다 뭐 이런 글이
네.
네.
있어서 <laughs> 오늘 확인하고 싶었어요. 왜 고사하셨습니까?
아, 약간 오보입니다.
아, 오보예요?
윤석열 정, 예, 윤석열 정부가 저한테 복지부 장관을 제안한 저는, 적은 없고요.
음.
그런데 제가 그때는 평범한 시민이었기 때문에 그걸 해명할 기회가 없었습니다.
음.
근데 만약에 제안을 했더라도 국정 철학이나 운영 방식이 달라서 어, 맞지는 않았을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럼 이제 과거는 그랬고 <laughs> 앞으로 그런 제안이 온다.
그래요.
그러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할 거예요? 질문이 질문, 질문.
이거 굉장히 중요하고 이 말씀 오늘 답변하시는 것이 또 쇼츠로 만들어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예. 이게 질문이 뭐 들어와서.
네.
예.
근데 저는 선대위에 참여한 게 육삼 대선 때 확실하게 정권 교체를 해서 저의 소중한 일상, 저희 가족의 소중한 일상을 찾는 게 저의 최종 목표여서 어, 뭘 가정을 해서 지금 답을 드릴 수는 없고, 네, 저는 저의 일상을 되찾는 걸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아,
네. 그런데 이제 저희가 앞서 영상을 하나 보지 않았습니까?
어, 네.
구십이 년도에 그 풋풋하게, 아, 이십 대 시절이었을 텐데,
아, 네.
전공의 시절이라고 하셨어요.
네, 전공의 시절에, 네, 대구에선가,
아마 구십이 년이면 네, 전공의 아니면 전임의 시절인 것
네.
네.
같은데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선물 하나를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되고 돈을 벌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은 여기 보시는 삼성전자 뉴스를 보고 어떤 생각이 드세요? 아니면 정치인들의 뉴스, 날씨 뉴스를 보고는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는지 아니면 이 뉴스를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지 이 부분을 고민하고 계시는지를 되물어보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 하면 제가 지난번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지금은 반도체 섹터를 눈여겨보셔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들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겁니다. 반도체 내용이 이슈가 됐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한다? 반도체 관련주들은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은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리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 이유가 뭐냐 하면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를 관심있게 챙겨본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인데요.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죠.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했었고요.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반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크게 급등할 딱 한 종목, 많은 종목도 아니라 한미반도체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추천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히 얼마에 매수해야 하는지, 그리고 수익률이 어느 정도 나왔을 때 팔아야 하는지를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었는데 지금 실제로 어떻게 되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 문자 발송으로 이 한미 반도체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이렇게 다섯 배 이상 어마무시한 상승이 나왔습니다. 백만 원만 투자를 했어도 무려 오백만 원이 넘는 수익금이 생긴 거죠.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한미 반도체로 수익을 내실 수가 있으셨을 텐데요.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앞으로도 이천이십사 년, 이천이십오 년 계속해서 기대해볼 섹터는 에이아이입니다. 그 중에서도 에이아이 반도체는 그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미래 성장 산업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 볼 수 있을까요? 에이아이 반도체 종목 중에 앞으로 크게 대장 역할을 하면서 열 배 이상 급등할 수 있는 텐배거 종목을 지금부터 열심히 추적해야 한다는 겁니다. 큰 돈을 투자하지 않더라도 월급의 일부분 아주 소액이라도 이 종목을 모아가야 수백 퍼센트의 수익률을 손에 쥘 수 있는 것이죠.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시는 이 유튜브 또한 에이아이 반도체와 아주 밀접한 연관이 있고 반도체야말로 대한민국의 핵심 산업으로 앞으로 더더욱 시장은 성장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도 뭘 보내드리고 있냐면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에이아이 반도체 관련주 중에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문자 발송으로 종목명과 사고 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릴 건데요. 그 문자를 받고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하시는 지인분들에게 말씀을 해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이 종목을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봐라, 이걸로 한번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해주실 수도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요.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없이 공일공 이오일사 오구삼공 번으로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겠죠? 제 번호 공일공 이오일사 오구삼공 번으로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부담 없이 신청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하나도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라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